우리 아가서 1장 15, 16, 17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죠. 시작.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여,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클이로구나. 아멘. 아가서는 외형적으로는 그 솔로몬이라고 하는 왕과 그 술람미라고 하는 여인 간의 아주 순수한 사랑의 그 이야기 형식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 다른 내용들은 그 기록되어 있지 않고 말씀을 읽으면 그 신부가 얼마나 신랑을 사랑하는지, 그리고 신랑은 신부를 또한 얼마나 사랑하는지 다 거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가서는 그 남녀간의 사랑 이야기의 형식을 빌어서 주님과 우리 사이의 사랑의 이야기다라고 우리가 읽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야 주님을 향해서 신부인 우리가 그 아주 주님을 향한 순수한 사랑, 그 사랑으로 주님을 우리가 고백하고, 또 주님은 그런 우리를 정말 어여쁘고 아름답고 얼마나 사랑하는지 우리가 그렇게 읽혀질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이게 성경을 읽으면서 뭐가 그 신랑의 이야기인지 또 무엇이 신부의 이야기인지 굉장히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당사자들은 그렇게 헷갈리지 않겠죠. 근데 이제 우리 번역에는 이게 신랑의 이야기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신부의 이야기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이게 막 섞여 있고요. 그리고 나, 너, 우리 이런 용어들이 신부의 이야기에도 혼용되어 있고 또 신랑의 고백에도 말씀에도 혼용되어 있고 그래서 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15절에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우리가 1절부터 14절까지에 나오는 그 신부의 고백을 보면 신랑에 대한 그리움이 그 안에 아주 구구절절이 들어있습니다. 때로는 시야에서 신랑을 잃어버렸을 때 신부가 애타게 그 신랑을 찾는 그 구절도 있고요. 그리고 그 신부가 그 예루살렘의 딸들이라고 하는 아주 특징적인 용어죠. 예루살렘의 딸들. 다시 말하면 그 술람미 여인과는 다른 그런 여인들과 비교하면 술람미 여인은 자신은 나는 비록 검고 나는 게달의 장막과도 같고 내가 햇빛에 쬐어서 거무스름하고 또 나의 어머니의 아들들이 그 이복 오빠들입니다. 나에게 대하여 화를 내고 포도원지기로 삼아서 나는 포도원에 나가서 하루 종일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를 예루살렘의 딸들처럼 꾸밀 수 있는 그런 시간과 여유도 내게는 없고, 그러다 보니까 술람미 여인은 그 외형적으로 보면 그렇게 신부처럼 단장을 하고 자기를 꾸미고 이런 여인이라기보다는 막 거칠거칠한, 그리고 자신을 향해서 스스로가 말한 것처럼 나는 거무스름할지라도 햇빛에 탔는지 아니면 원래 얼굴이 까만 건지 알 수 없지만 그렇게 되다 보면 그 신부는 또 신랑을 맞이해야 되는 신부는 자신에 대해서 어떤 핸디캡 같은 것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향해서 이렇게 자꾸 낮추는 거죠. 저는 검습니다. 저는 게달의 장막과도 같습니다. 저는 햇빛에 너무 노출되어 있습니다. 저는 거무스름합니다. 저를 흘겨보지 마세요. 이렇게 자신을 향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 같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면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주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지만 여러 가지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 세파가 너무 불고 세상의 물결이 너무 밀려와서 하나님, 저는 늘 넘어집니다. 주님, 저를 도와주세요. 우리가 주님 앞에 서면 우리의 고백은 늘 그런 고백입니다. 제가 오늘 하루 믿음으로 살려고 했지만 여전히 오늘 하루도 제가 주님 앞에 부끄러운 인생을 살았습니다. 주님, 이렇게 자신을 주님께 낮추고 겸손한 모습을 보이고 그런 우리들의 고백과 굉장히 닮아 있죠. 그런데 그런 술람미 여인을 향해서 그 신랑이 하는 그 말은 내 사랑아, 그렇지 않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너는 어둡지 않아. 너는 거무스름하지 않아. 너는 어두운 가운데 있지 않아. 너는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너와 내가 거해야 될 그, 함께해야 될 그 자리는 푸르다. 우리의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너와 내가 지어야 된 이 집은 정말 아름답고 위대하고 복된 그런 집이다. 걱정하지 마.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면 힘이 납니다. 주님 앞에 나올 때는 축 처진 어깨로 하루 종일 직장 생활하다가 하루 종일 일하다가 하루 종일 우리의 삶을 살아가다가 지치고 힘들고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면 마치 술람미 여인의 고백과도 같이 나는 왜 이렇게 검을까? 나는 왜 이렇게 너덜너덜할까? 나는 왜 이렇게 늘 일만 해야 될까? 나는 왜 이렇게 거무스름할까? 사람들이 나를 흘겨보고 있구나. 이렇게 자신을 향한 어떻게 보면 우리의 정체성이죠, 그게. 그러나 그렇게 우리가 주님 앞에 겸손하게 낮아진 모습으로 나올 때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 부르시는 그 음성은 너는 나의 사랑이다. 내 사랑아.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우리가 이걸 은혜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은혜 받은 백성입니다. 우리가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 이것을 우리의 정체성으로 삼는 게 중요하겠죠. 내가 나를 바라보는 외형적인 나, 그것도 물론 나의 정체성이긴 하지만 그 옛사람의 정체성이고, 이제는 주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를 깨끗하게 씻겨주시고, 그 주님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 너는 내 사랑이다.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화창하다. 너는 어둡지 않다. 너는 빛이다. 너는 밝음이다. 우리가 이걸 붙들 때 비로소 우리가 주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고요. 또 그분의 자리는 바로 은혜의 보좌 있고, 우리가 이 술람미 여인이 주님 앞에 나올 때 이 주님의 술람미 여인을 향한 이런 부름 앞에서 다시 또 간절함을 갖게 되고, 또 신랑에 대한 순수한 사랑이 또 불꽃같이 타오르게 되고, 우리 오늘 하루 그런 복된 하루, 축복된 그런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